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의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701강 세상 끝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을 보시게 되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냐고 물어봤죠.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냐면 마태복음 24장 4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대답을 하시죠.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했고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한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하는데 이러한 자들이 거짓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미혹을 하는데 그게 불법인데 마태복음 7장에 보시게 되면 주여 주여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권능을 행하는 자들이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기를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주여 주여 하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불법이냐면 이 세상 끝에는 천국 복음이 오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지금까지 우리가 들었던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의해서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가 되어서 그 끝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끝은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 세상의 끝이 오는 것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가 되어만이 온 세상의 끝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천국 복음이 지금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많이 전파가 됐는데 그거는 아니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직접 내려오셔서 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영으로 계시죠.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시게 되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영이시고요. 예수님도 고린도서 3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는 그러한 성령이 있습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 전파되기 때문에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전파한 그러한 말씀이 정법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죠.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은 가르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르침을 받아야만이 천국 복음을 전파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그때 전파가 되면 끝이 온다고 했습니다. 끝. 그래서 오늘 제목이 세상 끝인데요. 이 세상 끝에 천국 복음이 전파되어야만이 끝이 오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혜사라고 했잖아요. 이 보혜사라는 뜻은요, 대언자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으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그 성령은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이 붙지요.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리의 성령은 천국 복음을 전파해주는 그러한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받았던 방언 성령, 예언 성령, 지식 성령은 폐한다고 했습니다. 온전한 성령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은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 가르침을 받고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의 증거를 받아야 하는 그러한 복음이 천국 복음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요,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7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부탁하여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가 증거해 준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자가 천국 복음을 증거한 후에 세상의 끝이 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우리에게 알려준다고 했고요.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진리의 성령을 받은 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자가 말씀하는 것이 천국복음이며 이 천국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돼야 그제야 끝이 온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짐승에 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혹하는 자가 짐승인데 계시록 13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는 자가 짐승과 같은 자, 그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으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짐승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한다는 것을 볼 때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사람을 미혹한다고 했으니까 이러한 자들이 짐승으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짐승은 계시록에 가서 보시게 되면 계시록 13장 18절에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그래서 사람의 수 666명의 짐승 같은 자가 나타났는데 어떤 사람은 66을 갖다가 크레딧 카드, 바코드, 슈퍼컴퓨터라고 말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666은 짐승의 수인데 그 자가 바로 사람으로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는 그러한 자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우상을 만들라고 했는데요. 우상에 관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41장 29절에 보시게 되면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라. 그래서 우상이 바람이라고 했는데 허탄하다고 했거든요. 이 바람은 예레미야 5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래서 바람 선지자들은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 없는 그들을 가리켜서 바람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바람 선지자가 우상이라고 했는데 우상은 하박국 2장 18절에 보시게 되면 거짓 스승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짓 스승들이 짐승으로 상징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그 세상 끝에는 일어나는 일들이 많이 있죠. 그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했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리스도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을 유혹한다고 했습니다.
그러한 자들이 거짓 선지자죠. 마태복음 24장 11절에 보시게 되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한다고 했고요. 불법이 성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고 이런 자들은 악한 자의 임함으로 출현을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에 보시게 되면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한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않은 자들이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상 끝은요, 천국 복음이 세상 끝까지 전파돼야 끝이 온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천국 복음이 전파가 되는데 누구를 통해서 전파가 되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 있단 말이죠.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이 보혜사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은 모든 것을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요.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이 성령이 보혜사 성령인데, 보혜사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 1서 2장 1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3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에 곁에 부름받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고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혜사는 보혜사인데 예수님도 보혜사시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보내는 그러한 보혜사는 또 다른이 붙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이 진리의 영은 진리의 성령으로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하여 보내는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니까 예수님은 진리의 성령이 아니죠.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인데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5장 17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누가 증거를 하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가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런데 여기 미혹하는 자들이 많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미혹하는 자들은 짐승으로 출현을 하였습니다. 계시록 13장 14절에 보시게 되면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짐승 같은 자가 계시록 13장 18절에 가서 보시게 되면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명이라고 했습니다. 666명이 출현하여서 많은 사람을 유혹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우상을 만들라라고 했잖아요. 우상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1장 29절에 보시게 되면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허탄한 것뿐이라고 했습니다. 바람은 예레미야 5장 13절에 보시게 되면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 없는 선지자가 바람 선지자로서 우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하박국 2장 18절에 보시게 되면은 우상은 거짓 스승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요, 이 세상 끝에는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을 통하여 전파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701강 세상 끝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